안녕. 오늘은 천안을 놀러 갔다 오려고요. 기차 내려서 어디지? 신부동을 가려고요. 빨리 가야겠다. 히히, 거울 찾았어요. 오늘은 심플하게 블랙으로 입었습니다. 천안은 예전에 사실 한번 갔다 왔었던 곳이라서 새로운 맛은 없는데 그래도 콧바람 쐬러 나오긴 좋네요. 메뉴판인데 스키야키를 시켰어요. 밥집인데 분위기가 되게 따뜻한 분위기예요. 빨리 먹고 싶다. 나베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귀여운 노른자. 익고 있어요. 아, 배불러. 거기 세트로 시켜서 우동사리랑 음료랑 볶음밥까지 다 먹고 나왔어요. <laughs> 즐겁다. 맛있겠다.
테이블이랑 의자가 되게 신기해요. 깔끔하니 되게 예쁘다. 브라우니 시켰는데 맛있겠다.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음. 아이스로 먹을 걸 그랬나? 아이스. 야, 따뜻하다 그래도. 붙였었는데 다 떼졌어요 지금. 빨리 떼고 새 거 붙여야겠다. 귀여워. 오, 신기해. 기계인가 봐요.
바보에서 면도 있네.
우와. 별게 다 있네. 제가 카페 갔다가 밖에 골목골목마다 구경하고 있는데 천안 되게 많이 바뀌었네요. 제가 갔었을 때가? 한 너무 오래됐는데 한 사 년 됐나? <laughs> 네, 되게 예쁘네요. 가게도 아기자기한 것도 진짜 많고. 약간 서울 온 기분? <laughs> 이제 이 아라리오 갤러리를 갈 거예요.
좋다. 우와, 신기해. 여기 천안 오기 전에 여기 갤러리를 찾아서 약간 재밌을 것 같은 전시회다 싶어서 오- 왔었는데 그 전시는 저번 전시였나 봐요. 그래도 음, 좋았어요. <laughs> 아까 갤러리 갔다가 이제 신세계 백화점 구경하고 이제는 대전으로 다시 갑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